자, 등식을 만족시킨 모든 자연수 R의 값은 이렇게 돼 있네. 자, 여기서는 어쨌든 얘네들 같으니까 14개 중에 R제곱개 뽑는 거랑 14개 중에서 R 더하기 2를 뽑는 거랑 같으니까 얘네들 같을 수 있고 이렇게 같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은 14CR 제곱은 14C 14-R 제곱이랑 같습니다. 그러니까 NCR은 기억해둬야 돼. NC N-R 요거랑 같아. 오케이? 자, 6C4는 6C2랑 같습니다. NCR은 n 팩토리얼에 r factorial n-r 팩토리얼이야. 그럼 얘네들은 NC n-r factorial r factorial 분의 n factorial랑 같아서 NCR입니다. 이렇게. 아, NC n-r입니다. 요거랑 똑같은 거야. 그래서 요게 같으니까 결국 얘가 14C R 더하기 2랑 같아. 그래서 14-R 제곱이 R 더하기 2니까 R제곱 플러스 R 마이너스 12는 0 이렇게 되겠지? 그래서 식 두 개가 나타나. R제곱 마이너스 R 마이너스 2가 0인 거랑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R제곱 더하기 R 마이너스 12. 그래서 숫자 넣으면 얘네들은 1, 2 마이너스니까 R은 2 또는 R은 마이너스 1. 근데 자연수니까 얘 필요 없고 얘는 3, 4 마이너스니까 R은 3 또는 R은 마이너스 4. 그래서 자연수니까 얘 필요 없고 그러면은 2랑 3이니까 답은 5입니다.